우선은 도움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영을 대입을 해봅시다. 그러면 얘는 f의 영, 영 빼기 일 없애고 넘기면 얘가 일인 거 알게 되죠. 근데 힌트에서 이 프라임 칠이라는 게 있으니까 얘 식으로 표현해 보면 f'의 이는 그 다음에 이거 전개를 얘를 쳐다보고 하면 limit에 이랑 두 개 곱하면 사 에이치 되고 마이너스 일 빼기 f의 이 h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일단 없애고 얘는 나누어질 테니까 요거는 나누어 버리고 나머지는 적어 볼게요. limit에 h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얘는 나누면 그냥 더하기 사가 되는 거고, 얘가 뭘까? 우리가 확인 안 해본 것 중에서 f prime 영 있죠. f prime의 영은 limit에 h에 f의 영 더하기 h 진짜 줄여서 그냥 에프에이치 적을게요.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여기서 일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. 아, 그러면 얘가 f prime 영이구나. f prime의 영 더하기 사구나. 얘가 칠이네. 얘는 삼인가 보다. 그러면 f prime k 일반형, 얘도 정의대로 분리를 해보면 f의 k, f의 h, 이케이의 h 마이너스 일 빼기 에프케이를 h로 얘 없어지고 얘는 나눌 거고 얘랑 얘만 h로 정리를 해보면 limit의 h 마이너스 일 이케이 이렇죠. 얘가 f prime 영이었잖아. 삼이죠.
그래서 이 케이 더하기 삼. 그래서 시그마 일에서 십까지 f'k는 이 케이 더하기 삼. 이 앞으로 가면 일에서 십까지 오십오죠. 삼을 열 번 더하면 삼십.